안녕하세요. 서울 유니플렉스와 네타시어터 및 해외 라이브 viewing으로 관람해주시는 모든 관객 여러분들, 저는 뮤지컬 이퀄에서 테오 역을 맡은 빅톤의 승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이퀄에서 니콜라 역을 맡은 빅톤의 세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 두 사람의 마지막 공연이자 이퀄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우리 니콜라 역의 세준 배우님, <laughs> 네, 봄부터 여름까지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이 시간을 이퀄과 함께 보냈는데 이번이 첫 뮤지컬 도전이었잖아요.
네. 네.
소감이 아주 궁금합니다. 네.
일단은 되게 오늘이 이제 대막공, 네, 정말 마지막으로 이퀄의 이제 한국에서 마지막 공연인데 정말 봄부터 지금까지 많은 열정을 많이 쏟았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첫 시작이 2인극이고 그리고 또 첫 시작을 이퀄로 시작을 해서 저는 굉장히 좀 오래오래 이 이퀄이라는 작품을 마음속에 계속 담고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정말 오랫동안 걸렸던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았다는 게. 그래서 일단 이퀄이라는 작품을 만나게 해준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감사 인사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희 이퀄을 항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저희 팬분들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승식 배우님도
아, 네.
이퀄 초연도 극장에서 보고 이렇게 직접 이퀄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이퀄과 함께하고 마지막 공연을 한 지금 소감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사실은 오늘이 막공이라는 게 정말 많이 안 믿겨졌어요.
네.
네, 정말 많이 안 믿겨졌는데 지난 시간들을 좀 되새기다 보니까 저한테는 가장 첫 번째로 생각이 났던 게 요즘 가장 많이 생각나는 저의 이제 4월 16일 저의 생일에 우리 세준이와 그리고 이퀄 관계자분들과 함께 생일 축하를 했던 기억이 나요. 네, 그때는 이제 많이들 저희가 이퀄을 하는 줄도 모르셨을 것 같은데 그때 그렇게 정말 준비했던 시간이 4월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8월을 가까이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갔구나라는 걸 느끼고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 게 저희 공연 때 비가 정말 많이 왔었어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비가 정말 많이 와서 참 죄송한 감도 있었지만 항상 저희의 이제 공연을 봐주시러 오시는 우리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앨리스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멋진 테오가 될 수 있도록 정말 많은 노력을 했는데 그 노력 속에는 이퀄 제작진분들 그리고 우리 세준이뿐만 아니라 저희 모든 배우분들 그리고 저희 항상 응원해주신 우리 앨리스가 있었기에 이렇게 좋은 테오와 니콜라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이 또 총막공이잖아요.
총막공.
네, 총막공이기에 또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네.
뜨거운 박수를 함께 보내주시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그쵸?
네.
네, 여기까지 정말 많은 힘 써주신 분들이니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가 봄부터 여름까지 이 달려온 이퀄은 지금 이곳 유니플렉스 1관과 메타시어터를 통해 많은 관객분들이 또 만날 수 있는데요. 그 모든 장소에 이퀄의 시작과 끝을 함께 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퀄의 서울 공연은 오늘로써 끝이 나지만 또 8월 5일부터 14일까지 일본 슐리콜 도쿄와 메타시어터를 통해서 또 공연은 계속되니까 일본 공연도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행복한 테오와 니콜라의 모습을 또 보여드려야 하는데요.
네.
네. 더운 날씨 속에서 테오와 니콜라의 여정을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테오와 니콜라의 일주일은 이제 막을 내리지만 그 긴 여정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말 이 6월부터 비도 정말 많이 오고 더위도 정말 심하게 찾아왔던 날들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이퀄을 통해서 정말 이 잊을 수 없는 여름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셨길 바라고요.
네. 여러분, 그래도 이퀄 하면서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는 항상 힘들지만 그리고 재밌게 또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정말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리며 저희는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정말 사랑하는 우리 앨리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